안녕하세요 여러분, 돌시스터즈의 켄시 오늘은요 바로 어, 박스 두 개를 개봉해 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입니다. 하나는 저희 갑작스러운 뉴페 다즐링 멜리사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저희 홈스를 보냈던 물품이 왔습니다.
어, 하나는 네, 따로따로 보내주셨거든요. 어쨌든 한번 개봉해 봅시다.
네.
먼저 이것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헉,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짜란! 맛있는 과자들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또 저희가 보냈던 물품들이 왔습니다.
네.
짜잔. 저 이거는 캔들이의 백 일 선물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원피스. 그 다음에 청자켓이 이렇게 왔습니다.
청자켓이 맛있. 어, 또 이걸로 다시 뉴자를 찍어줄 수 있게 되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박스를 까볼게요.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오, 이게 뭐죠?
우와, 처음 보는 건데?
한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일단 보기를 엄청.
예쁘게 진짜 많이 싸주셨어요. 어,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인증서인 것 같아요. 엄청 <laughs> 꼼꼼하게 포장해 주셨어요.
맞아요. 조심히 까보도록.
인증서입니다.
인증서.
음,
리나슈슈. 오, 그 다음 드디어 헤드.
드디어 해.
너무 기대됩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봉 박두. 어머!
음, 오, 완전,
우와, <laughs> 우리 혼자 보고 있었어. 오, 되게 몰드가 저희가 지금까지 봤던 몰드랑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오, 맞아요.
자, 빼볼게요.
한번,
우와, 너무 예쁜데요?
완전 예뻐요.
왠지 마코 오즈가 잘 어울릴 것 같아. 십육 밀리미터, 그치?
음, 요런 느낌.
짠, 이렇게 마코 오즈까지 끼워줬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역시 초록색이 잘 맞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